자신의 집에서 술에 취해 잠든 외주 스태프 여성 2명을 성폭행, 강제추행한 혐의로 기소된 배우 강지환의 유죄가 확정됐습니다. 5일 대법원 일부는 강지환에게 적용된 준강간 및 준강제추행 혐의를 유죄로 인정해 3심 선고 공판에서 강지환의 상고를 기각하고 원심인 징역 2년 6월에 집행유예 3년을 확정했습니다. 사회봉사 120시간, 성폭력 치료강의 수강 40시간, 취업 제한 3년 명령도 원심대로 유지했습니다. 강지환은 지난해 7월 9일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자신의 집 2층 방 안침대에서 촬영을 돕는 외주 스태프 2명과 술을 마신 뒤 스태프들이 자는 방에 들어가 술에 취해 잠든 A씨를 뒤에서 껴안아 추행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A씨가 놀라 피하자 옆에서 자고 있던 B씨를 강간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강 씨는 준강간 혐의를 인정하면서도 준강제추행 혐의는 사실이 아니라며 다퉜습니다. 준강제추행 혐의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피해자가 항거불능의 상태라는 점을 강 씨가 이용해야 했는데 그러한 상태인지 충분한 입증이 되었다고 보기 어렵다 주장했습니다. 1심 재판부는 범행 추정 시간인 오후 8시 18분에서 46분 사이인 8시 30분쯤 A씨가 자신의 지인에게 알지라는 카톡을 보낸 사실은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피고인은 두 건의 공소 사실에 대해 한 건은 자백하고 한 건은 피해자가 사건 당시 심신상실이나 항거불능 상태에 있었다는 명백한 증거가 부족하다는 취지로 보고 있다고 짚었습니다. 이어 검사가 제출한 증거를 보면 해당 피해자가 당시에 잠에서 깬 상태였다면 즉각 대응했을 텐데 추행을 당한 후에야 강 씨를 피해 침대에서 내려온 점을 보면 피해자는 술에 취한 상태에서 잠이 들었다고 보는 것이 옳다며 무죄 취지 주장은 받아들이지 않는다. 나머지 자백한 부분은 보강 증거가 충분해서 유죄로 인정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1심은 피해자들이 피고인과 직접적인 고용관계에 있지는 않지만 업무적 연관성이 있는 사람들이고 수치심과 고통 이외에도 사회생활에 입을 수 있는 불이익에 대한 두려움을 느꼈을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강 씨 역시 술을 많이 마셔 사리 분별 능력이 정상적인 상태는 아니었고 피해자들에게 사죄하며 합의했다는 점이 반영돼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검찰과 강지환 양측 모두 2심 선고에 불복하고 항소했습니다. 검찰은 지난달 14일 항소심 결심 공판에서 이 사건은 피해자와 합의가 됐다는 이유로 집행유예가 선고된 것인데 과연 피해자 용서만으로 집행유예를 언도받을 수 있는 것인지 헤아려 달라며 징역 3년의 실형을 구형했습니다. 강지환 변호인은 사건 당시 강지환이 소위 필름이 끊기는 블랙아웃 상태여서 자신의 행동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며 선처를 바랐습니다.
강지환 역시 최후 진술에서 나로 인해 상처받고 고통받은 분들에게 진심으로 사죄한다. 지난 세월 많은 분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쉼없이 달려왔는데 지금 내 모습이 너무나도 부끄럽다고 심경을 밝혔습니다. 이후 강씨 측은 A씨의 진술이 처음과 달라진 점을 지적하며 추행한 사실 자체가 없다고 다시금 맞섰습니다. 하지만 2심 재판부도 피해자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잠에서 깼을 당시 강씨가 속옷을 벗은 채 추행하고 있었다는 범행 당시 상황에 대해서는 일관되게 진술해왔기에 미세한 차이가 있다고 해서 A씨의 말에 신빙성이 부족하다고 보지는 않았습니다. 또 A씨의 생리대에서 강씨의 DNA가 검출된 것을 보면 그가 생리대 자체를 만졌기 때문이라고 추정했습니다. 2심은 술에 취해 잠이 들어 한거불능 상태인 A씨를 추행하고 마찬가지로 한거불능 상태인 B씨를 강간해 죄질이 매우 좋지 않다며 강씨가 A씨에 대한 범행을 부인하고 있어 진정으로 반성하고 있다고 보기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강씨가 B씨에 대한 준강간 범행은 인정하고 있고 술에 취한 상태에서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며 징역 2년 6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한 1심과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1심, 2심 모두 공소사실 전부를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강씨는 피해자 2명과 합의해 처벌 불원서를 재판부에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강씨 측이 대법원에 상고한 이후 준강간 혐의도 부인하는 취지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강씨 측 변호사는 B씨의 신체에서 강씨의 X액이나 QX액 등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A씨의 생리대에서 강씨의 DNA가 발견된 데 관해서는 A씨가 샤워 후 강씨의 의류와 물건을 사용하는 과정에서 DNA가 옮겨간 것 같다고 추측했습니다. 대법원은 강씨가 준강간 혐의는 이미 인정했으므로 다루지 않았습니다. 준강제추행 혐의에 대해서는 생리대에서 DNA가 발견된 것을 가장 중요하게 봤습니다. 준강제추행 피해자가 수사기관부터 법정에 이르기까지 일관되게 범행 당시 피고인의 행동, 피해자가 느낀 감정 등을 구체적으로 진술하는 점도 강씨가 강제추행했다는 걸 뒷받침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대법은 피해자가 사후에 강씨로부터 고액의 합의금을 받았다는 사정만으로 진술의 신빙성을 배척하기는 어렵다며 준강제추행 부분을 유죄로 판단한 제1심 판결을 그대로 유지한 원심 판결에 잘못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강지환은 연예계 활동은 불투명해졌습니다. 사실상 퇴출 위기입니다. 여론을 의식하지 않고 작품 활동을 한다면 부분적으로 가능할 수 있습니다만 이전만큼 왕성한 활동은 어렵습니다. 대중의 반응 역시 차갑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